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짠, 신쓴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트롯의 참맛! 이것이 노래의 참맛이다. 노래의 찐을 보여줄 일 등 스타, 일타 강사 박미현 선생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선생님?
네, 아우, 저는 요즘요 신났잖아요.
어,
왜 신나냐면 이 미스트롯 이후에 미스터트롯 이후에 시, 신곡이 정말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네. 네.
그 노래 익히느라 신바람 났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도 또 그래서 이따가 또 배워볼 노래도 또 여기 나왔던 노래잖아요.
그렇죠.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트롯의 참맛 오늘 노래 공개하기 전에 복습부터 좀 살짝 해볼게요.
그렇죠. 네.
지난주에 배웠던 노래가 어떤 거였죠?
지난주에 배웠던 노래는 노사연 씨의 바램이라는 노래죠. 사실 이 가사를 보면 정말 가사가 예술이지 않아요?
아,
네.
맞아요.
감동과 위로를 어, 주는 노래인데 가사를 음미하면서 감정을 충분히 살려 부르면 좋은 노래죠.
음흠.
이 노사연 씨의 노래를 어, 역시나 이번 미스터 트롯 진인 임영웅 씨가 커버해서 불러가지고 다시 한번 황금기를 누리고 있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음, 네.
네.
지난주 하면 생각나는 게 사랑한다 이 부분이랑 <laughs> 저 높은 곳에 이 부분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렇지요.
<laughs>
자, 전체적인 노래는 좀 풍요롭게 풍부하게 부르자.
네.
목으로 소리를 발성을 하게 되면요, 소리가 날카롭고 가늘어요.
풍부하게.
하지만 가슴과 배를 울림을 주게 되면 소리가 풍부해지죠.
네.
그래서 이 노래는 감동을 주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풍부하게 불러주자.
음.
그리고 사랑한다 곧장 가게 되면 고음 부분에서 음정이 틀어질 수가 있으니 눌러가는 밴딩 기법을 한번 넣어보자 해서 사랑한다.
네. 아,
자, 그래서 이제 다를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 튕겨 올라오는 것처럼 오늘은 그걸 잘하시면 좋아요.
아하.
그래서 사랑한다 시작.
사랑한다.
사랑한다 시작.
사랑한다.
나. 네, 그 부분을 잘해주시면 참 좋아요.
이 부분. 네.
자, 마무리 한 번 더 어, 말씀드리자면은 저 높은 곳에 여기가 마무리 한 번 더 나오거든요.
네.
그 똑같은 느낌으로 한번 가보세요.
밴딩 기법으로 저 높은 곳에 어, 맞아요?
시작. 오, 좋아요. 세, 이거 여기 부분을 그렇게 어, 예, 감칠맛 나게 붙여서 끌어올려 주시면 좋지요.
오.
함께.
은달대장균님이 그걸 한 번에 못하냐. <laughs> 직접 해보십시오.
<laughs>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요 포인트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같이 따라 불러볼까요, 선생님?
네, 좋아요. 음악 드리겠습니다.
나는 사막부터 가겠습니다. 준비, 둘, 셋. 나는 사막을 걷는다. 풍요롭게 풍부하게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예술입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한 번 더 준비, 셋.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자, 마무리 가겠습니다. 헤이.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그대뿐입니다 할 때는 사랑하는 연인의 이름을 불러주는 센스.
잠시 네. 박자를 살짝 아, 빠르게 들어가긴 했으나 완벽했다. 이 정도면. 일일구오 님이 <laughs> 수요일에 그녀가 나타났다. 찐한 그녀 박미현 박미현 하고 또 문자 주시고 보성떡님이 이제 선생님 나오실 시간만 기다려줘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어떤 노래 배울지 살짝 한번 맛보기로 들어볼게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아, 이 노래 요즘 난리죠. 영탁의 찐이야.
네.
이 노래 뭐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까요?
자, 이 노래는요, 어, 미스터트롯 선이잖아요.
네.
어, 우리 그 자, 어, 영탁 씨가 결선, 결선 때 작곡가의 미션곡으로 이 노래를 받아서 짧은 시간에 정말 완벽하게 소화해낸 노래입니다.
음. 음.
요즘 트롯의 시대이기는 하지만 지금 이 찐이야라는 노래는 어, 뉴 트롯이거든요.
네.
뉴 트롯이 신세대 트롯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 과거하고는 다르게 보여주는 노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춤과 율동과 함께하면 가사도 훨씬 더 와닿고, 그래서 요즘은 댄스, 아주 재미난 기발한 댄스와 흥겨운 노래의 콜라보가 어, 상당히 어, 좋은데, 이 노래가 바로 나오자마자 우리들의 아주 히트곡이 될 것 같은 조짐이 있습니다.
오. 네. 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좀 한번 배워볼까요? 본격적으로? 찐이야. 네. 이 노래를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포인트를 좀 짚어주시면.
아, 이 노래는요.
네.
어, 먼저 한번 보면은 이 처음에 후렴조가 있어요.
네.
이 후렴 부분을 잘 살려 가주셔야 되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어, 이 보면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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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어, 요게, 요게 반복 구절이에요. 그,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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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예, 그렇게 딱딱 끊어주면 안 되고, 물론 스타카토이지만 이건 좀 약간 끌어당기는 스타카토예요.
아. 예.
그래서 찐, 보세요. 밀당을 잘해야 돼. 밀었다 하면 당겨야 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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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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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그렇게 징징대지 말고.
아, 끌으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아니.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것만 한 일주일 준비하죠? 이것만. 어떻게든 틀어보려고. 아, 정말.
그래서 에, 그 부분을 찐이 아니라 찐, 찐.
찐.
어, 그거예요.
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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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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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 이거 왜 붙이면 안 되죠?
<laughs> 그래, 참 그렇게 하기도 어렵습니다.
<laughs> 아, 호, 그, 자.
<laughs> 그래서 자, 우리 어, 다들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고요.
<laughs> 예. 아, 예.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하나 세우는 거예요. 마이크를 잡지 않은 손, 그리고 운전대를 잡지 않은 손, 한 손을 세워서 예, 내가 내가 최고라는 거야.
엄지손가락을. 네.
어? 진선미 중에 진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앞, 으뜸 손가락을 앞뒤로 흔들면서.
내가 제일 잘 나간다. 짱이다. 옳지? 원래 찐이라는 말이 짱이라는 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네 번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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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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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어, 좋아요. 찐이야. 에, 뒷부분에서는 찐하고 좀 길게 가줘야 되거든요. 어, 잘했어요.
찐이야. 저, 제, <laughs> 어, 육팔구오 님이 기본적으로 박치시군요.
완전 찐이야. 네.
많은 분들이 울지 마시고요. 징징대지 말고 <laughs> 노래를 불러라.
완전 찐이야. 완전, 이 완자도 좀 굴려줘야 돼요. 완, 시작.
완, 완전 찐이야.
좋아요. 우리 긁는 거 연습 많이 했죠.
예.
완, 완전 찐이야.
완, 완전 찐이야.
좋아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아, 좋아요. 원래 영탁 씨가 이 노래를 부르는 소절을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어. 와요.
영탁 씨, 네.
용담아님이 생각보다 어려운 노래다. 근데 제가 이 정도 해내는 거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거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 예?
율동과 춤을 <laughs> 기억하면 이게 아주 어, 멜로디가 단순한 게 계속 반복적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중독성이 있어요.
제, 제가 또 잘하고 있다 그러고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네. <laughs> 우리 우리 피디님도 그랬어요.
<laughs>
맨 처음에는 어려운 듯 하고 그랬는데 두 번, 세 번 하다 보니까 입에 붙더라.
네.
그게 바로 중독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선생님이 워낙에 또 잘 가르쳐 주시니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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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아주 찐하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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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이야. 완, 이것도 한번 긁어주는 거예요. 완전 찐이야.
완전, 완전 찐이야.
옳지. 어디서? 진짜가 나타났다. 어디에? 지금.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지금.
어, 지금.
지금 할 때 이때 오, 어, 잘했어. 고개를 한번 탁 뒤로 바라보다가 앞을 봐야 돼요. 지금 시작.
지, 지금.
아니, 하고 나서 고개를 돌려버리면 안 되고.
아, 아니요. 아까 잘했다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모습을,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의 모습을 안 본다고 이렇게 대충 하시면 안 돼.
<laughs> 아유, 약간 지금 이렇게?
아니, 놀래듯이 하지 말고 고개를 지금 시작.
이렇게요? 지금.
뒤에 있잖아, 뒤에. 지금.
지금.
어, 잘했어요.
아, 뒤를 약간, 약간 흘겨보면서 빨리 보면, 빨리 보면 되겠네요.
어, 얼른 봤다가 와야 돼. 어. 그거를 해야 이 부분이 아주 재밌어요. 또 여기 역시나 또 반복입니다.
아.
두 번째 소절이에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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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아까는 완, 완, 이번에 완 올라가죠?
완!
네, 이번 두 번째 거는 완에 가서 고음 부분을 한번 짚고 온다는 거예요. 완전 찐이야.
선생님, 앞부분이 똑같은 것 같은데.
틀려요.
아, 달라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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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
완.
음이 같아요.
네.
야완, 야완. 이번에는 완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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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야야, 완, 완, 올, 완 올라가죠.
아, 완전히 아니라 완전. 아.
완전 찐이야.
찐이야.
한 박자 반, 쿵. 진하게. 어떻게 사랑하고 싶어요? 진하게 해야지. 진하게.
진하게.
숨 한번 몰아쉬고. 진하게.
진하게.
사랑.
사랑.
끌어올려. 사랑할 거야.
사랑할 거야.
우리 이거 <laughs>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많이 연습했어요.
<laughs> 아, 삼팔삼공 님 안쓰러워요. 애쓰십니다. 음. 하지만 또 일일구오 님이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제 노래가 끌린다. 듣다 보면은 푹 빠지신다니까요.
<laughs> 네. <laughs>
예. 뭐 어쨌든 또 써니사이드업님이 아, 찐이 그 진짜, 진짜라는 뜻의 진짜.
그렇죠. 진짜다, 짱이다.
아, 요렇게 또.
그 뜻입니다. 특히나 이 노래는 어, 요즘 이 클래식 댄스 트롯의 장르로 어, 노래를 초반 부분에 그 베토벤의 클래식이죠. 엘리제를 위하여가 삽입이 됐어요.
아.
이걸 샘플링 해가지고 어, 맨 처음에 이 탕마에라는 이 별명이 붙은 노래입니다. 음, 마에스트로 지휘자처럼 빠바바바바바바바밤 하면서 이제 노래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흠. 네. 오.
신바람 나죠.
네.
네, 전주, 간주, 후주의 에, 지휘자가 되어서 여덟 박자씩을, 여덟 마디를 흔들면서 에, 한번 지휘도 해보면 좋을 듯합니다.
약간 찐찐찐이야 요거 하실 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치켜들고 앞뒤로 흔드시면서 하면은 또 좋다.
네, 꾹 눌러. 네.
그럼 여기 배워본 부분까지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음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자, 같이 흔들어 보시고
엄지손가락을 드세요, 모두.
이때는 네, 엘리제를 위하여서요. 자, 지휘를 하면서 추추추추추. 준비하시고 엄지손가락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가 나타났다 지금.
자, 또 한번 반복입니다. 준비 시작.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숨 쉬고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작에 거야.
박수!
오! 아, 이렇게 약간 뒤를 살짝 봤다가 엄지손가락을 들면서 춤을 추면서 같이 부르면 된다.
어우, 좋아요. 네. 네. 이게 리드미컬 하잖아요.
네.
네.
아, 신유사랑 정여사님께서 아무래도 성공 못할 듯.
파도 타듯이.
아닙니다.
<laughs> 네.
잘하고 있어요. 교통정보 듣고 와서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이 언니 뭐야, 이가희. 이 언니 뭐야, 이가희. 매일매일 밤마다 듣고 싶어져. 이 언니 뭐야, 이가희. 이 언니 뭐야, 이가희. 매일 밤 나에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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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음. 이가희 러브레터 들어오네. 들어와. 이가희 러브레터.
이가희의 러브레터 수요일 코너 트롯의 참맛 함께하고 계십니다. 노래지도사 박미현 선생님과 영탁의 찐이야 배우고 있어요. 제 노래를 듣고 어, 이사사육 님께서 이러니까 가수가 필요해요. 왜요? 제가 러브레터의 가수 아닙니까? 어, 똑같이 부르지 않아요? 그리고 퀸사라님께서 박수! 하고 또 응원해 주셨고, 션션 아빠님께서는 아직도 퇴근 못했는데 빈 사무실에서 시원하게 웃고 있습니다. 그 웃으시다가 어, 사무실에 아무도 없다면, 혹시 옆자리에 아무도 없다면 따라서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공오이사 님은 영탁씨 응원해요. 목소리도 시원시원하고 좋아요. 반갑네요. 영탁씨 말고 절 좀 응원해 주십시오. 자, 박미현 선생님과 함께 찐이야 이어서 또 배워볼게요. 앞부분의 포인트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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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이야.
약간 끈적하게 찐이야.
네, 완전 찐이야. 정말 최고잖아.
네.
완전 찐이야. 네.
완전 찐이야. 이 부, 이렇게 부르는 게 포인트였는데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또 이번에 배울 부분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이 부분의 포인트는 뭘까요?
자, 이 노래는, 어, 저희 세대 때는 만화가, 만화 영화가 있었거든요.
네.
마징가 제트라고 혹시 아세요?
아, 알, 알죠, 알죠.
마징가, 천하장사. 요 리듬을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요 부분은 아주 반복 소절인데 별로 어렵지 않아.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
가짜가 많은 세상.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역시 또 밑에 내려가 보면은, 예, 내, 어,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음.
그 전에, 어, 이제 믿을 사람 바로 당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요 부분은 반복 소절이에요. 예? 요, 요즘같이 요 부분 가다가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요 부분을 같이 배워야 돼요.
쇼은 가수에 없, 가사에 없는데요, 선생님.
예, 가사에 없지만 지난번에 차차차 우리 배웠었죠.
<laughs> 예.
그때 앞에 차차차 하면 박자를 잘 맞춘다고 한 것처럼, 예, 자, 손을 문고리 잡듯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봐.
아, 쇼? 어. 샥.
손을 이렇게 돌려. 셋.
돌려요.
이 율동을 잘 모르시는 분은 앞으로 박미현의 너튜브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 동작이 있습니다.
Come on 같은 느낌으로. 예. 이리와, 이리와. 아, 여기서는 러브레터 홍보만 해주세요.
그래서 네. 어제 했어.
<laughs>
그러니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슉 슉 하면서 거기를 한번 탁 제껴줘요.
끌리네, 자꾸 끌리네. <laughs>
네.
아, 아우, 이것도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참 아쉽네요.
아, 왜냐면요, 네, 요런 노래에 그런 율동이 들어가줘야 이 노래가 살거든요.
음, 약간 손가락으로 이리와, 이리와 할 때 하는 것처럼 다섯 손가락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접는 거 하면서 같이 불러주시면 돼요.
그다음, 네, 내 쪽으로 끌어당기는. 어지, 맞아요. 네, 이제 쏠리네 할 때는 상대 쪽으로 갑니다.
아,
우, 우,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샥, 샥.
쏠리네, 자꾸 쏠리네. 아, 샥.
이걸 한 번씩 넣어줘야 돼요.
샥. 응?
자, 그럼 제가 끌리네 할 테니까 어, 샥을 한번 넣어봐요.
아, 예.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샥. 샥.
잘했어요.
잘, 잘하는데 왜 안 틀어줘요?
네.
잘했다니까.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척. 박해요. 제가 잘한 거에는 잘 틀어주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틀린 것만 영캐.
틀린 건 한 백 개 준비하고 잘한 거는 한 개 정도 준비하더라고요.
네. 한 개 정도? 이게 좀 틀어달라고 애원해야 또.
효과음으로. 아, 예.
네.
그러니까요.
네.
참.
심장을 훔쳐간 사람.
심장을 훔쳐간,
심장, 심장을, 심장을 올라가죠. 심장을 한 번 더 올라가면서 훔쳐간 사람.
심장을 훔쳐간 사람.
중요한 거는 길게 쭉 밀어준다니까. 힘있게 밀어주고 마지막에 살짝 떨어준다.
음흠.
심장을 훔쳐간 사람.
심장을 훔쳐간 사람.
자, 그리고 마무리도 역시 처음 부분에 나왔던 후렴 부분.
네.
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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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아, 요것도 자신 있죠, 이 부분.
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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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전 찐이야.
표정도 함께 가야 돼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지금, 지금.
따단, 따단, 지금, 따단. 이거 잘해야 돼요. 찐찐 시, 다 같이 할게 뭐야? 다 같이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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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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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 에, 올라가야죠.
완전, 아,
두 번째 거는 시작.
완전 찐이야.
찐이야. 아주 잘했어요. 숨 한번 쉬고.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허. 와요. 아, 근데 지금 잘못 넣은 것 같아. 순간 박자를 선생님이 이제 숨을 쉬고 부르려고 하는데 요게 효과음을 넣어가지고 숨을 놓치셨어.
에. 하는데, 그러니까 저 한바트면 숨 꿀꺽 삼켰잖아요. 진하게 한 박자 반 시작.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야. 우리 계속 배우는 거. 올라갔다 내려와서 한 번 더 내려주는 거.
음흠.
와, 야, 시작.
야. 사랑할 거야.
자, 노래는 여기서 끝나지만 마지막 마무리를 제가 한 번 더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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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요거 한번 해보세요. 시작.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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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잘했어요. 한 번 더 시작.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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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진하게,
한 번 더, 네 번, 다섯 번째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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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사랑할 거야.
사랑할 거야.
바로 G 퍼포먼스가 갑니다. 따라라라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란.
오뚜기와 꼴뚜기는 왜님이 두 분 너무 웃겨서 사고 날 뻔했다.
가다가.
책임지시라고. 어, 책임 못 집니다. 노래는 가르쳐드려도 책임은 못 져요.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어, 팔오칠구 님이 노래도 이 정도인데 허밍으로 맞추는 분은 어떤 분들이냐. <laughs> 허밍 노래 뭐 빠지는 거 없지 않습니까? 왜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찐이야 좀 배워봤는데 전체적인 포인트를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실까요?
네. 자, 이거는 G 퍼포먼스가 들어가는 전주, 간주, 후주를 여러분들도 한번 흔들면서 손을 한번 G를 해보자.
음흠.
그 다음에 여기 반복 소절, 어, 후렴 부분이 다 이 노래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놓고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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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이런 노래 아주 좋아요. 찐.
이런 부분은 좀 긁어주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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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따단. 지금 요 부분 따단 이걸 살려줘야 돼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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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 음이 올라가죠?
완전 찐이야.
네, 아까 완전 완전 달라요.
네.
네. 진하게 사랑할 거야. 마무리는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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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진하게,
마무리 지를 열심히 따라라라라라라란.
지금 방금 제 노래를 듣고 어, 맹구냐. <laughs> 진하게 맹구냐. 또 귀신도 몰라님은 어, 제 노래 실력이면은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으셨나 봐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이 노래가 저만큼 하기도 어렵다는 걸 분명히 아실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영탁의 찐이야 배워봤는데 선생님과 제가 라이브로 들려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선생님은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 뵙겠고요.
네, 참고로 우리 그 이 가수가 음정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성들이 여성 키로 바로 부르면 너무 높아서 못 따라합니다.
네. 네.
어, 오리지널 키에서 반키 하나만 올려서 부르시면 어, 편안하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이게 팁입니다.
네. 저 원키로 할게요. 자존심이 있지.
어, 아니 원키로 하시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그냥 예, <laughs> 오리지널 키로 남자 키로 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laughs> 아, 예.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아, 올릴게요.
네, 반키만 올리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라이브 준비해 주시고요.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러브레터 라이브 초대석 가수 양지원 씨 함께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 기억하시면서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준비. 자, 어깨 춤을 추면서 자, 이때는 지휘를 하는 겁니다.
손동작 잊지 않으셨죠?
자, 베토벤의 엘레지를 위하여. 자, 준비하시고 엄지손가락 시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자, 한 번 더 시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숨쉬고 헤이. 진하게
사랑할 거야.
흔들어주고. 자, 마징가 기억하세요. 헤이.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헤이 헤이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좋아요. 헤이 헤이. 내 모든 걸 반복 다 줘도
아깝지 않으니
헤이 헤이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자, 손 꼬리 잡듯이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앞으로 헤이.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샤.
심장을 훔쳐간 사랑.
자, 엄지 치켜 세우시고 헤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준비 반복 헤이 헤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숨쉬고 헤이. 진하게
사랑할 거야.
이 실력에 키까지 올리신다니 짱짱짱이야. 근자감짱이야. 즐거웠습니다. 제 실력이 어때서요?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요즘같이 시작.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헤이 헤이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에이 끌어 모아주고 내 모든 걸 반복 소절
다 줘도 아깝지 않으리.
안녕.
TBS 캠페인.